남바역으로 가서 미도스지선을 탈 거예요. 밤이랑 아침에 온도가 많이 달라. 분위기가. 우메다에서 한큐선 타러 가는 길. 왔는데? 쿠파. 이겼어, 이겼어. 아니야, 마리오 말이지. 나는 것 같아.
이 회가 진짜 개맛있어.
이건 단품. 근데 어떻게 알고 자기 세트 줬냐? 껍질을 못 먹겠어.
소다. 네.
뭐 하셨습니까?
하루, 하루 더 연장했습니다.
아, 그랬나요?
호텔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얼마나 마음에 들었나요?
<laughs> 지금까지 여기 와서 지낸 곳 중에 최고?
빨리 번역 좀 해봐.
お客様、キューアールリーダーにお呼び出し番号札をかざして。
스캔.
にばんのプリントお取りになり、印字された番号の座席にお進みください。
한글 있을 텐데. 일본어 일도 모름. 일단 하나 시켜보자. 계란말이 초밥. 어, 뭔데? 죽었다. 왔다. 이게 뭐야?
참치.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응.
이것도?
응.
맛없어?
응.
내 소중한 계란. 소중한 계란 초밥.
왜 따뜻한 물만 나오는 거야?
나는 맛있어.
<laughs>
자기 입맛이 너무 고급인 거 아니야? 이것도 맛없어?
아까 먹은 거보단 나.
좀 단가 있는 걸 먹어야 맛이 괜찮나 보네.
응. 나왔다.
없어, 없어.
이거 찍어. 야.
뭐야, 이거 플라스틱이야? 색소 맛. <laughs> 여기는 내가 오기 좋구만. <laughs> 두 개 더 시키고 그걸 마지막으로 할래. 어, 두 개 시켰어.
뭐라.
어떡하지?
뭐를.
두 개 시켜버렸네? 데리야끼. 배 터지겠네?
그나마 이런 게 맛있어. 가장 기름져 보이.
아, 두 개 시켜버렸어.
양이 너무 적은 것 같아.
자기 양이?
나 너무 양이 적어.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에 비해 자기가?
응.
무슨 소리야?
네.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알지? 이런 거만 시켜. 대박이야. 초밥집 와서도 이런 거만 시켜.
두 개 왔어. 열받아.
이런 걸 시켰지. 심지어 <laughs> 두 개 시켰지. 다, 다 먹어야 돼.
<laughs> 배부른데. 응, 따뜻해.
이렇게.
이거 한 입 먹어봐.
왜?
따뜻해.
나 방금 그 새우튀김이 제일 맛있어.
그치? 따뜻하고.
응.
잘 튀겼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랑 이거 하나 먹고 천백삼십 원 나왔습니다. 가격이 확실히 싸긴 하네요. 근데 그만한 맛이라는 거? 잘 먹었습니다.
됐어.
어. 니시키 시장 다 닫아버렸어. 다 닫아버렸어. 너무 늦게 와버렸지 뭐예요. 아이고, 저 끝에는 <laughs> 열었나? 다 한꺼번에 다 닫는 것 같지?
응.
집에 가자, 포기하고. 이걸 뽑아보기로. 어머, 나와라. 어, 나왔다. 얘 나왔어, 얘.
일어났어?
응. 어, 생각보다 안 귀여워. 막 엄청 귀엽진 않아.
응.
그래도 좀 귀여워. <laughs> 새우튀김 고양이. <laughs> 여기 밑에를 내일 걸어보자. 아까 스시 먹은 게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 야식으로 먹으러 어디라고?
야키토리.
야키토리 가고 있습니다.
일본식 닭꼬치.
닭꼬치야?
어.
그냥 꼬치집 아니야? 난 삼겹살 꼬치도 있다는 걸 봐가지고 문 안 닫았으면 좋겠다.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어. 엄청 춥네요. 왔어.
그래.
들어가 봅시다. 어, 웨이팅 없는 것 같아. 솔드 아웃이래.
그래?
끝났어. 솔드 아웃. 이럴 수가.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오늘 운이 안 따라주네.
그러네.
음, 속상해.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 좋은 자리.
저기도 꽃인가 봐.
그래.
여기도 꽃이고 close. 닫을 시간 됐나봐. 아, 여기도 닫을 시간이 다 됐나봐. 여기도 너무 늦게 오면 안 될 것 같아. 다 닫았어. 이게 뭐야? 새야? 되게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가게가 많아? 이렇게 가게가 많을 수가 있나?
그러게.
근데 다 일찍 닫아. 가려던 가게가 다 닫아서 연곳에 왔어요. 엄청 많이 돌아다녔는데 조금 슬픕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게 뭐라고?
시라쿠.
시라쿠?
시라쿠.
시라코? 고니!
돈이 아무 맛도 안 나.
<laughs> 지금 삼 일 동안 계속 만보 넘게 걷고 있습니다. 어때?
보통이야.
제게 나왔어요. 게살볶음밥. 대박.
아이고.
잘 익었어.
잘 익었어? 맛있어? <laughs> 자, 이런 거 좋아하더라. <laughs>
오징어 좋아해. 맛있게 익었어.
뭐라고?
어?
뭐라고?
맛있게 익었어.
그래.
발 안 시렵니? 둘이. Good morning. Afternoon. 까마귀? 뭐야, 갈매기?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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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다.
우리 주차하기 좀 빡세겠는데?
와, 진짜 잘했어, 주차. 이런 게 짱구네 집 같은 거 아니야? 주차장 있다. 우와, 다들 주차 기가 막혀. 여긴데? 난 spicy. 어, 끊어졌어.
그냥 다시, 다시 왜, 잘 왜.
I, I know you only in my dreams. You come visit and I make a scene. You know with passion all that we could be. Love is forever, it's always you and me. Save my loving for you. Under the moon. Save my loving for you.
바베큐도 있네. 아, 여기 경찰서야. 경찰서 처음 봤는데 어떻게 저렇게 티가 안 나지?
이게 캠페인하고 오는 거여가지고 사람들이 개 많이 오는 거야.
어, 근데 이게 돈 내고 들어가야 되는데.
The sunlight dances on the balcony as I wait for thee to come home.
뒹굴 것 같아.
이 뒤로 돌아봐.
우와,
For the words that were miles when you're in
우리 되게 높이 왔구나.
등산했어.
that dress glad you're home.
아, 몰랐어. 계속 언덕이긴 했어.
Will you stay with me and never leave? You walked into my life and I am glad you came, glad you came. When you're not around, I've been broken.
저거는
Glad you came, glad you came.
I was lost till I fell in your eyes. Had me wondering why I feel like home. I hold you close so you're by my side.
영상이야?
비디오야.
Time for we go. Please stay with me, never leave.
이게 저거야.
되게 유명한 거 저기서 사진 한 장 찍자.
저기서 물 받는 거야. 저기가 그 사진 포인트래. 사람 바글바글한 거 보이지? 바글바글.
향을 많이 피워 보여.
눈이 없는 사람들이. 이놈의 까마귀. 교토타워. 교토타워가 보인다. 근데 내가 한 게 건강하려고 했는데 어디가 건강해서
어, 어. 다른 사람은 하나씩 다 하던데?
세 개 다 하지 말라고.
그래?
세 개 다 하면 기성찬데.
그래?
내 가운데 건 왜 안 해?
왜? 한 개만 했는데.
기분 나쁘네.
왜?
어? 사랑은 안 이루어져도 돼?
한 개만, 한 개만 집중했구만.
건강만 하면 돼?
우리 가족이 건강이 너무 안 좋아서.
아주 의기양양해. <laughs>
짱나게.
다 나무야. 안 신기하니? 티 익스프레스 같지 않아? 뭔지 모르지?
응, 이거 불난 것 같은데?
불렀다고? 저주의 길을 용감하게 걷고 있습니다. 니넨자카에서 넘어지면 이 년밖에 못 산대요. 되게 꺼림칙해. 기분 나빠.
아저씨.
근데 여기 부비트랩이 많아. <laughs> 바닥에 뜨글뜨글 구르기. 걸려 넘어지기 딱 좋아. 가고.
C'était le bon temps dans le Paris d'antan, on allait danser toute la soirée.
자석이면 좋겠는데 말이지.
La valse musette, des balades au canal en revenant du bal pour voir un godet dans un petit troquet, ou bien une guinguette.
여기서 사야 돼?
어, 우리 명치.
C'était le bon temps dans le Paris d'antan, il y avait des gamins, des petits gavroches, les mains dans les poches, le verre sur la tête, il marche en sifflant ou à bicyclette à Ménilmontant.
바닥에다가 숨어가라고.
C'était le bon temps dans le Paris d'antan, c'était le bon temps.
좀 흘리겠네. 두 개짜리 없어? 스타벅스가 커피 하나.
C'était le bon temps dans le Paris d'antan, on allait danser toute la soirée. La valse musette, des balades au canal en revenant du bal pour voir un godet dans un petit troquet, ou bien une guinguette.
카메라에 안 담기네.
C'était le bon temps dans le Paris d'antan, il y avait des gamins, des petits gavroches, les mains dans les poches, le verre sur la tête.
야사카 신사. 어, 카메라도 안 된대.
커피를.
어, 난 chicken breast.
그건 아니야.
어?
<laughs> 가슴살, 닭가슴살이잖아.
뭐라고? 어.
일단 안 돼.
안 된다고?
아,
내 건데?
그래도 안 돼.
<gasps> 나왔습니다. 이게 얼마죠?
전
오천 원?
제발. 애매한 표정을.
하나 먹어.
마태장의 평가는? <laughs>
돼지 냄새가 납니다.
고기 냄새가 나?
응.
<laughs> 그게 끝이야. 그 영어는 없죠. 에이아이 분석 중. 결론 나왔죠. 소고기 맛.
응. 따뜻한 소고기.
거의
닭가슴살.
또 에이아이 표정 나온다. 시작부터 퍽퍽하죠. <laughs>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씹을수록 퍽퍽해. 이게 다 파잖아. 오천 원짜리 파구이.
아, 한 개 다 그대로 구웠네. <laughs>
응. 거의 옥수수들이 맛있다. 여기까지만 먹고. 레몬 꿀물. 아, 나 저거 먹고 싶어. 오니기리.
어, 아 진짜.
엄청 많이 시켰는데. 오이시. 여기로 와야 되네. 너무 많아?
간에 기를 달라고 하더니 이렇게도
이십 개로? <laughs> 이거 먹고 싶어.
이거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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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그렇게 많이? 차조기가 뭐야? 너무 많은데? 이거 얼마야? すみません。 아, 치, 스, 치즈, 토마토, 토마토, 오니기리, 비루, 라지?
라지.
자기 폭주하기 시작했다. 음, 맛있는데? 음, 맛있다.
메뉴판 여기부터 여기까지 두 개씩 달라고 해.
몇 번째 주문인지 모르겠어. 맛있겠다. 매운 토마토, 와사비 어쩌고, 치즈. 모르겠어. <laughs> 치킨 목살이랑 가슴살 끊임없이 넣어. 오니기리, 닭날개. 먹을 거 한참 남았쥬. 마지막 입가심으로 커피를 먹으러 왔어요. 드디어 먹습니다, 커피. 드디어 오늘 첫 커피. 저희는 지금 다시 나갑니다. 지금 몇 시죠?
열한 시 반.
열한 시 반입니다. 제가 목소리도 가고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조근이 배가 너무 고프대요.
아, 그럼 가지 마.
<laughs>
<laughs> 그러면 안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그래서 우리는 꾸역꾸역 가가지고 타마고 샌드 먹기로 했습니다.
남편 나락 보내려고. <laughs> 안 가. <laughs> 안 간다고.
간 김에 저는 푸딩을 먹어봐야겠어요.
자기가 푸딩 먹고 싶어서 가는 거야.
목이 가네요, 가. <laughs>
<laughs>
이걸 사야겠어요. 내일은 이걸 먹어야겠어. 타마고 샌드. 세븐일레븐에서 안 데펴줘서 여기 호텔 와서 로비에서 데펴달라고 했습니다. 마트가 안 맞아서 그런지 안 데펴준다 그러네요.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요. 세븐일레븐에서 사온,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맛있어 보여서 사온 귀여운 빵. 이건 어렸을 때 추억의 껌, 복숭아물, 장에 좋다고 해서 산 칼피스 어쩌고, 맥주, 손가락 소세지. 잘 먹겠습니다.